이번 업데이트는 이러이러하다. 앞으로의 업데이트는 이러이러하다. 할 말이 없어도 한 글자의 글이라도 있어야 유저들 입장에서 마음이 놓이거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을 했는데 대답이 없으면 어, 개소리라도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대답이 없으면 답답하거든. 혼자 떠드는 거. 그래서 제가 방송할 때마다 답답해 죽겠어요. 말은 존나 떠들고 씨발 혼자 계속 강냉이 계속 떠는데
아림없지.
개똥인데 저거? 자, 지금 시간이 좀 나고 하고 시참도 없고 하니까 어, 저 블레이드의 진심입니다. 룩덕 해줄게요. <laughs> 난 블레이드의 진심이다. 룩덕을 해주겠습니다. 무기 룩덕. 어, 무기 아바타가 없다면은 이걸로. 어, 이걸로. 유니크지? 유니크를 까야 되지? 음, 어지간하면 안 나올 거야. 살 수 있는 거 하나쯤은 줘야 될 거 아니니. 오! 감사 thank you.
개똥인데 저거?
와, 흑도 진짜 안 나오는데. 와, 이걸 주네. 역시 운명인가? 씨발, 지를까? 아, 존나 열받는데, 진짜?
되겠니?
아, 존나 빡친다, 근데. 아, 짜증난다. 어, 좀, 좀 그지기하긴 하다. 아, 칠억 들었는데, 저거. 씨. 어차피 새로운 캐릭을 키워주는 거는 더 웃기는 상황이고요. 지금 상태에서. 열흘만 참았어도 안 쓸 돈이었는데, 아, 칠억을 처먹은 이 소태도. 이 새끼 때문에 내가 그때 현금 결제를 백 얼마를 했어. 공작 가가지고 골드 보유하고 뭐하고 한다고 해서 있는 골드 한 사억인가 넘게 한 오억인가 사억인가 쓰고. 인생이 그런 거니까. 하... 야, 이거 그래도 칠억짜리 무기인데 나 이거 지르고 저기 담배 피우고 와도 돼? 가서 저기 건너방 안방 건너가서 갑니다. 칠억을 처먹은 십이 검은 성전의 기억 소태도 십삼 강 도전해볼게요. 아, 내 맘은 야 개새끼야! 갑니다. 삼, 이, 일. 네!
끝!
다음 영상에서.
감사 thank you.